몬스타엑스 주헌님 얘기 같아요. 이게 목걸이 가격 공 하나 빼고 받다가 계산해서 카드사한테 전화받은 주헌이 레전드 썰이래요. 공 하나 빼고 받다가 계산해서? 공을 하나 빼시고 계산을 해갖고 카드사한테 전화를 받았다는 건가요? 그 얘기 맞나? 그 얘기인가? 어쨌든 그, 어, 목걸이 가격 공 하나 빼고 받다가 계산해서 카드사한테 전화받은 주헌이 레전드 썰이라는 영상 짧은 거 하나 갖고 왔습니다. 보시죠.
하니까 되게 반짝거리는 목걸이를 보고 있더라고요.
목걸이.
저, 형 이거 어때요? 야, 그냥 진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야, 주헌아 예쁘다. 엄청 반짝거린다. 이랬어요.
음.
이거 얼, 얼마인데? 근데 이제 한화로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이랬죠.
내가 좀 수용 가능할 만한
어어어.
어,
아 좀
금액이라고 해서
금액이라고 생각을 했지.
비싸지만 비싸지만 비싸지만
어, 어 비싸지만
비싸지만 내가 살 수 있는.
오랜만에 어 나와서 살 만한 금액이다.
어
그래서 주헌이 딱 그리고 결국에 막 되게 많이 참았어요. 그때도 막 이거 참았다 했죠. 그치?
아니 이걸 찬 게 제가 찬 게 아니라 그 직원분이 막, 막 해서 어, looks good 이러면서 막 제 목에 막 차주시고 너무 섬세하게.
아 이거 되게 그거 그거 살 때 주원이 옆에 사람 되게 많은 거였어. 그 직원분이. 그래서 어 되게 신기하다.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와, 얘 이거 얘 이거 얘 이거 진짜 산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를 그 쳐다봤어요 계속.
어 이게 이제 결제를 하러 갔어요. 결제를 하러 갔는데 저도 이러는 거야.
엄청 비싼 거였나 보다.
가격
어, 머리를 만지면서.
내가 가격을 공을 하나 빼고 생각한 거지.
예, 주원이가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한 거야.
공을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한 거야 진짜.
헉, 도대체 얼마짜리였길래?
어, 공을 하나 빼고 계산을 이제 긁었는데 카드 긁었는데 계속 그 카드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저한테.
도난당한 거 아니냐고.
어, 도난 도난 당했거나 이게 전화가 와가지고 근데 이거 계속 긁 누가 긁는 것 같다. 근데 아 이거 제가 긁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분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아 근데 이거 맞나요? 이래서 아 예?
<laughs> 아 금액을 얘기했어.
그때 알았어요. 예? 그래서 그 가격을 보고 아 sorry, excuse me, I'm sorry.
Sorry.
네, excuse me, I'm sorry. 이거 바로 내려놓고 바로 나갔어. 거기 내가 내가 다른 걸 볼 수가 없어. 너무 창피해서.
짠 해봤습니다.
바로 나가요.
아,
여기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 맛있어.
얼마짜리였길래? 얼마나, 얼마나 비싼 거에 얼마였길래 막 몇십억 하는 그런 목걸이였나? 알고 보니까? 아니, 진짜 얼마였길래 저렇게, 저렇게, <laughs> 저렇게까지? 바로 나왔다. <laughs> 진짜 억 단위가 넘어, 넘었을 것 같아. 찰졌어. 다 이렇게 살포시 내려놓고, 으아. 그러니까 억 단위였는데 천, 천 단위로 보신 것 같아. 팔천만 원짜리였는데 파, 팔억이었는데 팔천만 원으로 보고 샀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계산 아닐까 싶습니다. 예, 카드사에서 전화 올 정도면, 어, 어, 가능성 있어. 진짜 직원분 약간 팔 생각에 너무 신나 있었을 텐데 비싼 거 판다고 막.
너무 비싼 거니까 그 카드사에서 이렇게 전화를 해주신 거 아닐까요?